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대규모 투자 난항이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워싱턴이 요구한 삼천오백억 달러의 현금 제공은 한국이 감당할 수 있는 없다고 이제 입장을 우리 정부가 공식화했습니다. 자, 위성남 국가안보실장은 최근 종편 채널 채널에이죠 인터뷰에서 이는 협상 기술이 아니라 현실적인 판단이라면서 삼천오백억 달러 현금 지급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칠월 한미 양국은 미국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인하한 조건으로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사백팔십조 규모의 한국 투자를, 미국의 이제 한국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협상 이후 가장 큰 쟁점 방식은 투자 방식이었습니다. 미국은 현금으로 일시에 지급하기를 원하지만 사실상 힘듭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대출, 차관, 통화 스와프 등 금융 지원 방식으로 부담을 나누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위 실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보아, 외환 보유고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한꺼번에 줄 수가 없다. 그렇게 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또 제이, 제이의 아이엠에프 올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국가 경제 안정성을 고려한다면 불가피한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볼 때 맞습니다. 예, 이게 맞는 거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미국 반응은 어떨까요? 상무장관은 하워드 러트닉은 한국 측에 현금이 너무 가장 바람직하다. 뭐 본인들 생각이죠. 재차 전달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upfront라고, 즉 선지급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압박을 수위를 높였고요. 이에 대해서 어쨌든 한국 정부는 다양한 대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다음 달에 이제 APEC가 있습니다. 정상회담이 있는데 이 만나서 아마 정다 전반적으로 이게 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에 대해서 이제 한국은 다양한 대안을 어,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가 될 것 같고, 사실 이거 뭐 좀 무리한 생각이긴 해요. 일본은 뭐 이거랑 상관없이 어, 계약을 했다가 서로 이견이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본다면 이 부분은 상당히 좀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들으신 대로 한국은 미국의 삼천오백억 달러 현금 요구를 감당할 수 없다며 통화 스와프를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이 잘 안 들어줘요. 통화 스와프의 소극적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이게 한미 동맹에 미칠 파장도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먼저 왜 미국은 한국이 요청한 통화 스와프에 미온적인 걸까요? 제, 제가 보기에 가장 큰 이유는 자국에 대한 우선주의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현금을 직접 투자하면 즉각적인 자금 유입 효과가 생겨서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통화 스와프는 한국이 필요할 때 달러를 빌려가는 일종의 신용한도이기 때문에 미국 경제에 전혀 보탬이 안 됩니다. 또 하나는 연준은 달러 공급을 엄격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스와프를 통해서 한국의 달러를 풀면 국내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금융면서에 변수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결국 미국은 이를 협상카드로 남겨두려는 겁니다. 뭐 안 하겠다는 것보단 소극적이라는 거죠. 한국이 더 많은 양보를 하도록 압박하는 전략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이게 잘 안 되면 통화 스와프나 이런 게 안 되면 어, 한미동맹의 연맹에 어쨌든 어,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음, 뭐 영향이 전혀 없다라고 볼 수는 어렵겠죠. 뭐 경제 문제를 갈등을 일으켜지면 양국의 신뢰, 원래 이제 뭐 미국은 약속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일본도 이 부분을 약속했다가 서로 입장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지금 계속 국내랑 해외 뭐 이미 했던 총리는 물러나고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어, 어쨌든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어, 저는 지금 입장에라도 정확하게 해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다만 한미동맹은 군사안보협력이 중심이기 때문에 이번 문제나 이런 것들에서 악화될 가능성이 낮아요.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정상회담에서 합리적 절충안이 더 나온다고 봅니다. APEC 회담에 나올 수 있고 양국은 갈등을 관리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신호를 그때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한 돈 문제라고는 양국의 협상 노력과 신뢰가 얼마만큼 잘 될 수 있느냐, 이게 아마 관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